누가복음 9장 51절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버릇없이 울 때도 많고 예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분과 가까이, 그분과 친하게 지내되 그분 말씀을 따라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친구 되시니 얼마나 마음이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당당하게 세상에 나가서 승리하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우리 친구 되어 주신다는 이 귀한 축복을 받은 특별한 사람인 것을 마음에 새기고 항상 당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